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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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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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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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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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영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간사님은 어린이부 섬기고 있는 황지인 간사님이에요. 우리 오늘 친구들이랑 함께 말씀 볼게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간사님이 그림을 갖고 왔어요. 짜잔. <laughs> 여기 있는 나무 보이나요? 어? 그런데 나무에 뭐가 매달려 있어요. 맞아요. 이거는 사과가 열려있는 사과나무예요. 우리 친구들, 사과나무가 왜 사과나무인 줄 알고 있나요? 바로 사과가 열리기 때문이에요. 간사님이 사과를 먹고 싶어서 하나를 떼서 먹고 또 하나를 또 떼 먹고 하나를 또 떼어 먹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사과를 간사님이 이렇게 다 뗐는데 사과나무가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살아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사과가 열린 사과나무는 사과나무래요. 그렇다면 죄의 나무에서는 무엇이 열릴까요? 바로 죄가 열려요. 죄가 열려 있어요. 우리 친구들, 죄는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짓는 죄는 무엇 무엇이 있을까요? 어, 동생을 때린다던가, 엄마한테 으앙 하고 울면서 떼를 쓴다던가, 아니면 친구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쓱 하고 뺏는다던가, 혹은 예배 시간에 다른 생각을 한다던가, 어떤 친구는 우상을 섬기는 것도 죄래요. 맞아요. 이 모든 게 죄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것은 죄의 열매예요. 친구를 때리는 것, 엄마 아빠 말씀을 안 듣는 것, 이것은 죄의 열매들이에요. 자, 우리가 죄를 이렇게 빼고 빼고 뺀다고 해서 죄의 나무는 절대로 죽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나무를 모조리 떼어버려야 돼요. 이것이 진짜 죄거든요. 이것은 열매일 뿐이에요. 그렇다면 이 나무는, 우리의 진짜 죄는 무엇일까요? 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그것이 진짜 죄예요. 죄 중에 진짜 죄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보고 싶은 것 보고요. 내가 친구를 때리고 싶으면 때리고요. 내가 짜증 부리고 싶으면 짜증 부려요. 아, 나 예배 시간에 찬양 크게 안 부르고 싶어. 그리고 찬양을 부르지 않아요. 내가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것을 죄라고 이야기해요. 간사님이 옛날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아주 옛날 옛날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을 너희 맘껏 다스려라 라고 하셨어요. 대신 에덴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과의 열매는 따먹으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때 뱀이 찾아와서 하와에게 물었어요. 너 저 선악과 정말 따먹으면 안 돼? 어, 하나님이 따먹으면 안 된다고 했어. 그러자 뱀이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저거 따먹는다고 안 죽는다? 저거 따먹으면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맘껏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와는 정말? 그럼 내가 따먹으면 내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 안 듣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 생각하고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그리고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내가 이제 더 이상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죄가 들어왔어요. 짜잔! 여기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원래 하나님이랑 꼭 붙어 있었어요. 이렇게 붙어 있던 우리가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나님이랑 떨어지고 싶어 하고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하나님과 우리는 멀어졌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어요. 왜냐면 우리 사이엔 죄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고 깨끗한 분이라서 죄, 내 멋대로 사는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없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우리를 지옥에 떨어뜨리기 싫으셔서 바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죄가 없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과 멀어진 사이를 이렇게 붙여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예수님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밟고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 밟고 지나가면 돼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밟는다라는 것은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부르고 기도하죠. 그리고 기도가 마칠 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고 기도를 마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 혹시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 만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기도할 필요 없어요. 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 때 예수님을 천 번, 만 번 계속 계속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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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왜냐하면 예수님 이름에 능력이 있대요. 우리 친구들 있는 자리에서 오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무릎 꿇어볼까요? 네, 무릎 꿇고 기도손 그리고 눈을 감고요. 네, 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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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만나주세요. 우리를 꼭 만나주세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저 예수님만 밟고 가면 우리를 만나주신다고 하셨던 예수님, 우리를 만나주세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면 직접 찾아오셔서 예수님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려주세요. 오늘 예배드린 친구들 가운데 매일매일 함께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우린 예수님을 매일 찾겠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만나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